우리가 사는 세상은 참 불확실한 것들로 가득하죠. 이럴 때 길잡이가 되어줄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사고방식이 있습니다. 바로 베이지안 추론인데요. 오늘은 이 베이지안 추론에 대해 한번 쉽고 재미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근데요, 시작부터 무슨 복잡한 공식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니고요. 대신에 정말 불가능해 보였던 아주 미스테리한 실제 사건 하나로 이야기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때는 이천구 년이었어요. 에어프랑스 사사칠 편이 글쎄 대서양 한가운데서 그냥 사라져버린 겁니다. 이걸 찾기 위한 수색작전이 시작됐는데 이건 정말 역사상 손에 꼽힐 정도로 어려운 임무였죠.
무려 이 년이에요. 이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수색팀은 정말 아무런 성과도 거두지 못했습니다. 허탄만 친 거죠. 그런데 대체 어떻게 그 넓고 깊은 바다 밑에서 비행기 잔해의 위치를, 그것도 아주 정확하게 찾아낼 수 있었던 걸까요?
그 비밀의 열쇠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베이지안 추론이라는 사고방식에 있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마치 명탐정이 단서를 하나씩 모아서 범인을 찾아내는 과정이랑 정말 놀랍도록 비슷해요.
좀 더 쉽게 말하면 새로운 증거나 단서가 나올 때마다 우리가 원래 갖고 있던 믿음이나 생각을 조금씩 수정해 나가는 거예요. 그냥 감으로 하는 게 아니라 아주 과학적으로, 체계적으로 말이죠.
이 과정이 순환하는 방식은 아주 간단하면서도 정말 강력합니다. 자, 보세요. 일 단계. 일단 내가 가진 생각, 그러니까 일종의 가설에서 출발하는 겁니다. 이 단계. 새로운 증거나 데이터를 모으는 거죠. 삼 단계. 그 증거를 바탕으로 원래 내 생각을 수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 단계. 이 과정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겁니다. 간단하죠?
자, 그럼 이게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직접 느껴볼까요? 여러분의 직관을 한번 시험해 볼 만한 아주 고전적인 문제 하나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배경 설정을 해볼게요. 이게 바로 우리의 출발점, 베이지안 용어로는 사전 믿음이라고 합니다. 여기 아주 아주 희귀한 질병이 하나 있어요. 얼마나 희귀하냐면 전체 인구의 딱 일 퍼센트만 이 병을 앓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 새로운 정보, 즉 증거가 등장합니다. 이 병을 진단하는 검사가 있는데 이게 정확도가 무려 구십오 퍼센트나 돼요. 굉장히 높은 거죠. 그러니까 병이 있는 사람 백 명 중 구십오 명은 양성으로, 또 병이 없는 건장한 사람 백 명 중 구십오 명은 음성으로 정확하게 딱딱 가려낸다는 뜻입니다.
자, 이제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이 검사를 받았는데 결과가 양성으로 나왔어요. 자, 이 순간 여러분이 정말로 이 병에 걸렸을 확률은 몇 퍼센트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느낌으로 직관적으로 한번 답해보세요.
아마 많은 분들이 구십오 퍼센트에 가깝다고 생각하셨을 텐데요. 정답은 놀라지 마세요. 고작 팔 점 팔 퍼센트입니다. 네? 구 퍼센트도 안 된다고요? 대체 왜 이런 결과가 나오는지 그 이유를 이해하는 순간 베이지안 사고의 진짜 힘을 깨닫게 되실 겁니다.
핵심은 바로 여러분의 초기 믿음에 있습니다. 검사가 아무리 정확하다고 해도 애초에 이 병이 너무너무 희귀하다는 사실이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 인구로 보면 아픈 사람보다 건강한 사람이 압도적으로 많잖아요. 그래서 건강한데도 양성으로 잘못 나오는 가짜 양성의 수가 진짜 아파서 양성이 나오는 진짜 양성의 수보다 오히려 더 많아지는 역설이 생기는 겁니다.
자, 이제 이 놀라운 논리를 가지고 다시 망망대해 대서양으로 돌아가 봅시다. 실종된 비행기를 찾아낸 것도 방금 우리가 본 것과 정확히 똑같은 원리였거든요.
수색팀은 관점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아, 여기도 허탕이네? 가 아니라 수색을 했는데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다는 사실 그 자체가 실패가 아니라 아주 중요한 새로운 증거라는 걸 깨달은 거죠.
생각해 보세요. 여기에 없다는 게 확실해졌으니 그럼 저기에 있을 확률이 더 높아지겠네? 바로 이거죠. 이렇게 없다는 증거를 얻을 때마다 확률 지도를 계속해서 업데이트한 겁니다. 그러면서 아직 찾아보지 않은 다른 곳에 비행기가 있을 확률을 점점 더 높여 나간 거죠.
그러니까 보세요. 상황은 다르지만 비행기 사고나 의료검사나 그 안에 숨어있는 논리는 완전히 똑같습니다. 초기 믿음이 있고 새로운 증거가 나타나면 그것을 바탕으로 업데이트된 믿음을 만들어내는 것. 결국 새로운 정보가 들어올 때마다 어디가 더 가능성이 높을까에 대한 우리의 판단을 점점 더 정교하게 만들어가는 과정인 셈이죠.
그런데 이런 베이지안 추론이 뭐 비행기를 찾거나 희귀병을 진단하는 것처럼 거창한 일에만 쓰이는 건 아닙니다. 사실 이 똑똑한 사고방식은요, 우리가 매일같이 쓰는 첨단 기술들, 바로 그 속에 숨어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스팸 메일 필터죠. 어떤 단어가 자주 쓰이면 스팸의 확률이 높다는 걸 학습해서 알아서 걸러주는 거예요. 우리가 매일 쓰는 검색 엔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뭘 원하는지 추론해서 가장 딱 맞는 결과를 보여주죠. 인공지능이나 머신러닝도 결국은 새로운 데이터를 먹으면서 계속 똑똑해지는 거, 이게 다 베이지안 원리입니다.
범위를 좀 더 넓혀볼까요? 의사들이 여러 증상과 검사 결과를 종합해서 병을 진단하는 과정, 또 수많은 센서 데이터를 모아서 주변 상황을 판단하고 움직이는 자율주행차, 그리고 시장 데이터를 분석해서 위험과 기회를 예측하는 금융 분야까지 정말 우리 사회와 과학의 핵심적인 혁신들, 그 중심에 바로 이 베이지안 추론이 자리 잡고 있는 겁니다.
결국 핵심은 이거예요. 새로운 증거가 나올 때마다 우리의 믿음은 조금씩 더 정확해진다는 것. 그러니까 베이지안 추론이라는 건 한 번에 정답을 찾는 마법이 아니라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덜 틀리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꾸준한 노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건 정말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아주 강력한 생각의 도구입니다. 언제나 새로운 증거에 귀를 기울이고 내가 틀릴 수도 있다는 생각으로 기꺼이 내 믿음을 바꿀 준비를 하라는 메시지를 던져주니까요. 자, 마지막으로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면 어떨까요? 지금 내가 굳게 믿고 있는 것들 중에 혹시 새로운 증거로 업데이트해야 할 것은 없을까?